최근 다시 한번 말라있던 트로트계의 새 바람을 일으키며 연일 화제성을 입증하고 있는 현역가왕. 사회도 또 시청률이 고공행진을 하면서 무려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트로트의 붐은 끝났다라고 하더니 전혀 그렇지 않은 한 해였죠. 현역가왕이 큰 사랑을 받는 데에는 그동안 얼마나 대중들이 트로트에 목말라 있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화를 시청할 때마다 정말 콘서트를 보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앞으로 강력한 라이벌로 떠오를 미스트롯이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방영을 앞두고 있기는 하지만 이미 현역가왕을 응원하는 많은 팬들이 생겼기에 그 인기는 쉽게 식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현역가왕의 인기는 시작 전부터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었죠. 그 이유는 현역에서 긴 시간 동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들이기 때문에 화제성으로 보나 실력으로 보나 다른 타 오디션 방송보다 화제를 모으기에는 충분하죠. 그렇기에 이미 진작부터 현역가왕의 떡잎을 알아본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미 대기업에서도 무수한 협찬 요청이 들어오고 있고 매번 유튜브에 올리는 경연 영상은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또 현역가왕이 첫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광고와 공연이 완판이 되는 등 넘치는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혜진 피디가 다시 한번 성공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심지어는 여자 가수들이 출연했던 경연 프로그램 중에서 사회 만에 단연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독보적인 행보까지 보여주는 현역가왕. 현역가왕은 전에 없던 신선한 방식으로 서바이벌이 진행이 되는데요. 국내에서 가수들끼리 경연을 펼치고 일 등을 뽑고 상금을 타고 인기를 얻고 이게 끝이 아니라 말 그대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국가대표를 뽑는 경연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치러질 한일 트롯 가왕전에 참가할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들이 무대에 서고 있는데 뭐 사실 한국을 대표해서 일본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 부담감이 말도 못할 것 같죠. 만에 하나 일본에 지기라도 한다면 아찔합니다. 그래서 국내 대표를 뽑아야 하기 때문에 현역가왕 제작진들은 오디션으로 출연자들을 뽑는 방식이 아니라 현역에서 왕성하게 활동 중인 실력이 검증된 가수들을 직접적으로 섭외해서 출연을 시키는 까다로운 검증 작업을 거쳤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진지하게 뽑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우리나라는 일본과의 대결에서는 절대로 질 수 없는 숙명의 라이벌 관계이죠. 대부분 스포츠에서 일본과의 맞대결을 펼쳐왔는데요. 이렇게 연예, 문화, 음악에 관련된 장르에서 숙적인 일본과의 대결을 펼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일본과 트로트라는 생소한 장르로 대결을 펼칠 수가 있게 된 이유는 일본에는 우리나라의 트로트와 비슷한 엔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우리나라의 가수들과 맞서기 위해 트롯걸즈 재팬이 지난 팔 일 방영이 됐다고 하는데요. 트롯걸즈 재팬은 일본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대규모 공개 오디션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이 한국과 맞붙는 경연이라는 게 알려지면서 참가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렸다고 하죠. 요즘에는 K자만 붙으면 어디든 인기가 폭발이니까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일본 가수들의 노래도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일전이 궁금한 나머지 사실 다 찾아서 들어봤는데요. 그냥 참 안타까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표로 대결에 나서는 가수들에게 민망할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있어서 이게 맞는 건가 싶었는데요. 실력이 어느 정도냐면 간단하게 정리해서 한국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과 동네 조기 축구 선수들의 시합 정도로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우리 가수들은 오 년차, 십 년차, 십오 년차 현역에서 활동하고 내로라 하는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국가대표를 뽑는다고 해놓고 아마추어를 붙인다면 이건 뭐 우리나라 가수들에게 신뢰라고 밖에는 생각이 들 정도이죠. 여러분들도 혹시 시간이 남으시거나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트롯걸즈 재팬이라고 검색하셔서 한번 들어보세요. 어쨌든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되는 일본과의 경연을 앞두고 있기에 출연자들의 실력은 이미 잘하느냐 못하냐의 검증이 아니라 누가 살아남느냐의 굉장히 치열한 경쟁 구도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 회마다 충격적인 결과들이 터져나오면서 많은 논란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죠. 지난 회에서는 린과 김다현의 대결이 한참 난리가 났었는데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린이 가사 실수를 했음에도 완벽한 무대를 보여준 김다현을 압도적인 차이로 승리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논란이 쉽사리 가라앉지 않자 김다현은 직접 나서서 에스엔에스에 린과 김다현을 같이 응원해달라 글을 쓰기도 했죠. 하지만 논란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이번 주에도 무려 다섯 명이나 방출되면서 탈락자들을 두고 편파 판정이다 조작이다 또 다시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일부 팬분들의 주장은 윤태화, 송민경, 마스크걸 등의 실력자가 탈락한 게 말이 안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무대 영상만 살펴봐도 이제부터 송민경 응원하렵니다. 안타깝습니다. 누구보다 예쁘고 노래는 최고로 정말 멋집니다. 송민경 화이팅! 송민경님 오늘 세 명 중에 제일 잘 불렀어요. 떨어진 이유는 인기 순위에 밀린 것뿐입니다. 난 이 친구밖에 기억 안 났음. 노래 듣다가 소름 돋아서 소리 지름. 미스트롯 쓰리로 가셨으면 톱쓰리 안에 드셨을 텐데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고고라는 송민경을 응원하는 댓글이 많기도 했죠. 솔직히 이렇게 송민경을 응원하는 팬들의 입장도 이해가 가는 게 누가 더 잘했다 이런 평가는 사실 의미가 없을 정도로 다른 느낌으로 다들 잘했습니다. 현역들이 싸우는 만큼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이죠. 결국 이번 화에서는 패자부활전을 치르면서 다섯 명을 방출시켰는데요. 윤태화, 주미, 마스크걸, 송민경, 강소리 이렇게 다섯 명이 방출됐죠. 이처럼 한 회차 한 회차 큰 사랑을 받는 만큼 큰 논란도 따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펼쳐지는 경연에서는 방송국 놈들이 더욱 공정하고 깔끔한 심사를 해야 할 듯한데요. 그 이유가 현역가왕은 실력이 검증된 가수들만 참여를 할 수가 있기에 출연하는 가수들의 실력은 뭐 말하기 입 아프죠. 사 년 오 년 차는 명함도 못 내밀 정도이고 십 년을 훌쩍 넘기는 어마무시한 경력의 가수들이 대거 출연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가장 맏언니로는 십육 년 차의 김양이 있습니다.
십오 년 차인 조정민과 박혜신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핫한 참가자는 당연 가장 어린 두 친구 전유진과 김다현이겠죠. 인기투표에서 일 위, 이 위, 또 유튜브 영상에서도 탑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영상을 두 사람이 차지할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전유진은 현역가왕에서 노래만 불렀다 하면 조회수가 백만을 훌쩍 넘기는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스트롯이 아직 시작하진 않았지만 현재 기준으로 가장 핫한 트로트 가수가 아닐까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유진은 과거에 미스트롯 사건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보란듯이 현역가왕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데에는 미스트롯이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현역가왕에서 화제성이면 화제성, 인기면 인기, 실력이면 실력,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던 전유진에게도 사실 인생의 고비가 있었다고 합니다. 시간 지나 지금 생각해도 좀 속상하고 어이가 없는 일이었죠. 미스트롯 출연 당시 인기가 고공행진하면서 우승 후보로 꼽히던 전유진이 마스터들의 어이없는 판정으로 탈락이 된 사건은 너무 유명하죠. 심지어 전유진 하차 사건이 얼마나 폭발적인 반응이 일었냐면 이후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는 미스트롯 제작진들의 승부조작 혐의를 조사해 달라면서 국민 청원까지 올라올 정도로 심각했죠. 그도 그럴 것이 전유진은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하는 기염을 토하며 전 국민의 사랑을 독차지했을 뿐만이 아니라 경연 중에 전유진 양이 눈에 띄는 실수를 한 적도 없기 때문에 제작진의 의도가 이해가 안 된다며 제작진을 향한 맹비난이 쏟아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전유진 양이 탈락한 후에는 시청률이 떨어지는 등 날선 비판과 비난이 행동으로도 이어졌는데요. 전유진이 다시 그 아픔을 딛고 티비조선 미스트롯이 아닌 엠비엔 현역가왕에 출연하면서 팬들은 전유진 가는 길에 더 큰 응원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천상 연예인인가 봅니다. 뭐 노래만 불렀다 하면 백만 조회수는 훌쩍 넘기고 전유진이 무대만 했다 하면 그 화제성에 뉴스기사까지 우르르 쏟아지고 있죠. 일단 의도가 어찌하였든 큰 인기를 얻으면서 혼자서도 미스트롯의 대항마가 돼버린 전유진입니다. 그래서 항간에서는 현역가왕을 선택한 게 미스트롯으로 인한 상처가 컸기 때문이 아니냐라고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미스트롯 당시 마스터로 나온 박선주가 전유진에게 선을 넘는 비난을 하기도 했는데요. 전유진의 탈락 이후 화가 난 팬들이 박선주에게 비난의 악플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본인이 마치 엄청난 능력이 있어서 남들과 다르게 평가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거만하게 기분대로 평가를 하는 거냐? 박선주는 전유진에게 사과해라라는 등 비록 팬들이 이러한 악플로 공격을 했지만 뭐 본인도 대국민 방송에서 어린 친구에게 모질게 말했으니 대중들도 박선주에게 모질게 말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전유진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으면서 보란듯이 탈락 이후에도 인기가 솟아났는데요. 결국 그 인기가 이어져서 미스트롯 경쟁 프로그램인 현역 가왕까지 오게 된 거죠. 어찌하였든 현역 가왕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전유진은 인기는 많으니까 좋긴 한데 사실 전유진에게는 그게 없습니다. 극적인 승리라는 서사가 없죠. 누가 봐도 일 위는 전유진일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만간 제작진 측에서는 전유진을 방출 후보로 올릴 것 같은데요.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담금질을 통해서 서사를 만들어갈 것으로 보이죠. 삼 화에서 김다현을 방출 후보자에 넣고 극적인 승리와 또 여론까지 가져가면서 약한 이 위에서 이제는 센 이 위를 만들어냈듯이 말이죠. 앞으로 전유진을 상대하기 위한 몇 명을 더 방출 후보에 넣고 제작진은 서사를 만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전유진 또한 전유진을 상대하기 위해 방출 후보에 올라가는 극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주 경연은 개인 매치가 아닌데요. 팀전을 이루고 방출 후보를 만들어낸다고 하죠. 딱 느낌이 오지 않으신가요? 팀전이기 때문에 참가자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경연이라면 해석을 해보시면 내 실력만 가지고 평가하지 않는 경연이라는 거잖아요. 결국 전유진은 방출 대상자에서 몇 번의 담금질 끝에 우승 후보 타이틀에 가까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 제작진은 거의 끝까지 전유진을 밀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전유진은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 제작진이 어떤 스토리를 펼쳐갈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전유진과 또 그 뒤를 잇는 인기 있는 참가자들의 서사까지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